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바로 딸 같은 며느리라는 말이에요. 뭐만 하면 딸 같아서 딸 같은 며느리라서 이런 말을 하는데 생각해보세요. 시어머니가 진짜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했다면 남편한테는 고기 가득한 국을 주고 며느리한테는 고기 하나 건더기 하나 없이 국물만 가득한 소고기 뭇국을 주겠어요? 진짜 본인 딸이라고 생각하고 자식이라고 생각했으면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고 있는 사람을 두 시간 동안 앉지도 못하고 음식 장만에 설거지까지 하게 하겠어요? 당연히 아니겠죠. 진짜 자식같이 생각했다면 그러지 않겠죠. 본인 말에 토 하나라도 달면 화부터 덜컥 내지 않을 거예요. 절대. 다 말만 딸 같다 하지 사실 속마음은 진짜 자식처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며느리를 무슨 새로 들어온 몸 좀 부리듯 생각하니까 저렇게 하는 거죠. 그런 걸 뻔히 알면서 괜히 자기 귀찮은 거 싫어서 모른 척하는 남편들도 다 문제가 있어요. 저희 남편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제가 시어머니 때문에 화가 나서 이건 아니지 않느냐 따지면 엄마가 너가 딸 같아서 그러는 건데 너가 좀 참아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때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결혼하고 처음 맞는 제 생일이 평일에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전주 주말에 남편이랑 같이 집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저는 제 생일을 챙겨주려나 보다 했어요. 사실 생일이라고 뭐 챙겨준답시고 부르는 것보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감사한 마음으로 시댁에 갔어요. 시댁이 차 타고 삼십 분 거리라 출발하기 전에 미리 연락드리고 시댁으로 갔는데 갔더니 음식 준비가 하나도 안 되어 있더라고요. 남편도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되어 있으니 당황한 눈치였어요.
우리 아까 출발할 때 연락했었잖아. 근데 밥은 아직 안 한 거야, 엄마?
이제 하면 되지. 가족끼린데 뭐 준비씩이나 해야 해.
남편이 시어머니께 물으니 오히려 시어머니는 그게 무슨 문제가 되냐는 식이었어요. 그리고는 아주 태연하게 저에게 개손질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황당했어요. 저 갑각류 알러지 있어서 게 못 먹거든요. 시어머니도 분명히 알고 계셨었어요. 전에 저한테 너가 게 못 먹으면 우리 아들도 앞으로 게 못 먹는 거냐고 혼내듯 물으신 적 있거든요. 흰 스티로폼 박스에 담겨있는 게를 보니 어이가 없어 웃음만 나더라고요.
미역국을 기대한 건 아니었지만 먹을 수도 없는 꽃게탕이라니. 생일 챙겨주려고 부른 줄 알았더니 아니었구나 싶었어요. 거기다 주방 싱크대를 보니 설거지 거리도 잔뜩 쌓여 있더라고요. 생일 축하가 아니라 절 부려먹고 싶어서 부른 눈치였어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당장 집에 가고 싶었는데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화가 났다고 화를 내도 되는 건지. 한참 멍하니 주방 싱크대 앞에 가만히 서 있다가 결국 설거지 다 하고 고무 장갑 끼고 게 손질도 하고 시어머니가 시킨 대로 꽃게탕을 끓였어요. 그리고는 시댁 온 지 두 시간 넘어서 겨우 저녁 식사를 하러 상 앞에 앉았는데 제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밥 말고는 없더라고요. 꽃게탕에 게장에 꼬막무침에 삶은 고동까지 죄다 제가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이었어요. 그래서 김치랑 김하고만 밥을 먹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아이고, 우리 며느리는 이 맛있는 걸 먹지도 못하네.
라며 안타깝다는 듯 저를 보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애써 웃으며 괜찮다고 하고는 밥만 먹었어요. 옆에 남편을 슬쩍 봤더니 밥그릇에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제가 밥을 먹고 있는지는 신경도 안 쓰고 본인만 열심히 먹고 있었어요. 남편이나 시어머니나 똑같더라고요. 결국 밥을 하고 차리는 것도 치우는 것도 모두 제 몫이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설거지까지 끝내니 어머니가 후식으로 과일을 먹자 하더라고요. 후식 준비도 물론 제 몫이었고 과일 역시 제가 다 깎았어요. 다들 어찌나 그렇게 손이 빠른지 깎아서 접시 위에 내려놓기 무섭게 집어먹더라고요. 다 깎고 나니 저에게 남은 건 씨 있는 부분뿐이었는데 어머니가 그게 진짜 맛있는 거라고 저보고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맛있는 거면 어머니나 드시지. 바보처럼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씨 있는 부분을 이로 갉아먹었어요. 그리고는 표정 관리 못하고 앉아있는데 어머니가 안방으로 가시더니 작은 상자 하나를 생일 선물이라며 갖고 나오시더라고요. 그래도 선물은 준비하셨구나 싶어 뜯어봤는데 선물이 뭐였는지 아세요? 수건이었어요. 그것도 어디 돌잔치 가서 받아온 수건이요. 선물을 뜯고 너무 황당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수건이 질이 참 좋더라. 돈 아깝게 괜히 수건 같은 거 사서 쓰지 말고 이거 써. 내가 이거 넣어주려고 친구 딸내미 돌잔치 가서 여러 개 챙겨왔어.
차마 고맙다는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네 하고 대답했어요. 그리고는 피곤해서 오늘은 집에 가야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화난지도 모르고 있는 남편 손을 이끌고 집으로 왔어요. 그날 결혼하고 처음으로 남편과 크게 싸웠어요. 남편은 대체 뭐가 문제인지 전혀 이해를 못하더라고요. 오히려 본인 엄마가 제 생일을 챙겨주겠다고 이것저것 준비하신 게 감동적이지 않냐 했어요. 먹지도 못하는 음식들만 잔뜩 있던데 뭐가 그렇게 감동적이었을 것 같냐고 화를 냈는데 알러지 있는 거 깜빡하신 것 같고 트집 잡는 거냐고 절 위해주는 엄마의 마음만 보라며 저보다 지가 더 화를 내더라고요. 게다가 그날 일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화가 났는지 시어머니가 기껏 선물 줬는데 고맙다고 인사도 안 하는 며느리라며 저에게 큰 소리를 내셨어요. 남편의 시어머니까지 그 난리를 치니까 이게 뭐지 싶더라고요. 내가 잘못 생각했던 건가 싶고 그래서 결국 남편한테도 시어머니한테도 제가 사과를 했어요. 그렇게 그 일은 넘어가게 됐죠. 그 후로 저는 더 피곤해졌어요. 제가 남편과 결혼하면서 아예 다른 지역으로 오는 바람에 직장을 안 다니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딸 같은 며느리랑 더 친해지고 싶다고 데이트하자는 핑계로 거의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씩은 저를 불러내시더라고요. 거의 저를 기사처럼 부리셨어요. 마트 같이 가자고 하셔서 가면 돈도 제가 내고 짐도 제가 다 옮겨야 했죠. 게다가 본인 밥 먹은 식사 비용이나 커피 비용도 안 내시고 다 제가 계산하게끔 하셨어요. 보니까 저랑 친해지고 싶다는 건 핑계고 전 그냥 돈 내고 어머니 기사 노릇이나 하는 호구 며느리더라고요. 스트레스 때문에 미칠 것 같았어요. 나중에 참다 못해 남편한테 하소연을 했는데 남편은 엄마랑 친하게 지내면 좀 좋냐며 왜 매번 그렇게 불만이 많냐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라고. 엄마는 다 너가 딸 같아서 그런 거니까 너도 편하게 대하라고 저한테 그러는데 벽대고 말하는 줄 알았어요. 말이 정말 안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다간 내가 먼저 죽지 싶어 얼른 일할 직장을 알아봤어요. 일이라도 하면 좀 나아질까 싶어서요. 다행히 경력이 있었던 터라 빨리 일을 구할 수 있었고 제가 회사에 출근하게 되면서 어머니는 저를 더는 아무 때나 불러내지 않으셨어요. 대신 주말에 연락도 없이 갑자기 찾아오시더라고요. 핑계는 일한다고, 남편이나 저나 정신없을 것 같다고 본인이 챙겨주겠다는 거였어요. 주말마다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을 바리바리 싸오셔서는 연락도 없이 벨 누르고 문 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본인 입맛대로, 본인 편한 대로 냉장고며 그릇장이며 여기저기를 뒤져서 정리해 놓으시더라고요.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를 보며 엄마밖에 없다며 감동이나 했고요. 그런 시어머니 때문에 남편이랑 여러 번 싸웠는데 얘기해도 달라지는 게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그냥 입을 다물고 있게 되더라고요. 자포자기하는 심정이었어요. 그러면서도 속은 썩어 문드러지고 있었는지 어느 순간 제가 정말 별거 아닌 일에도 화를 내고 신경질을 내더라고요. 어느 날 제가 너무 생기가 없어 보였는지 친하게 지내던 회사 동료가 집에 무슨 일 있냐고 묻더라고요. 결혼하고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내 걱정해준 사람이요. 친정 부모님은 워낙 멀리 살고 계셔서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였고 연고도 없는 타지에서 살다 보니 누가 절 따로 챙겨줬겠어요. 그래서 무심결에 물은 회사 동료의 그 질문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제가 갑자기 우니까 그 친구도 당황하더라고요. 그리고 둘이 같이 점심시간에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나눴어요. 시어머니랑 남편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화병 날 것 같다고. 근데 뭐라고 말을 해도 딸 같아서 라는 말로 받아치니까 할 말이 없어진다고. 이러다 미치거나 병에 걸릴 것 같다고 말했죠. 동료는 제 얘기를 가만히 듣더니 한 가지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저처럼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 쓴 글을 인터넷에서 본 적 있다고. 저보고도 그 사람과 똑같이 해보라고 하더군요. 뭐만 하면 딸 같다 하니 진짜 딸처럼 행동해보라고요. 진짜 엄마한테 하듯이 편하게 막대해보라고. 그래서 혹시 그쪽에서 뭐라고 하면 딸 같다 하셔서 진짜 엄마처럼 대했는데 잘못한 거냐고 눈치 없는 사람인 척 그냥 막 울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다 싶었어요. 왜 여태 그런 방법을 생각 못했을까 싶었죠. 그래서 저는 그 친구의 조언대로 해보기로 했어요. 그 친구 말대로 저희 시어머니 같은 시어머니들이 세상에 아주 많더라고요. 다들 왜 그렇게 며느리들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저는 그런 글들을 찾아보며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혼자서 시나리오를 구상했어요. 그리고 주말이 되자마자 새벽같이 일어나 시댁으로 갔어요. 시댁 문 앞에서 뛰는 심장을 진정시키려고 한참 서 있었어요. 막상 하려니 너무 떨리고 무섭더라고요. 그러다 마음을 굳게 먹고 벨을 눌렀어요. 하는 소리가 들리고 조금 있다가 집 문이 열렸어요.
예, 연락도 없이 이 아침에 웬일이니?
어머니는 이제 막 일어나신 건지 졸린 눈을 비비며 나오셨어요.
엄마, 나 배고파요.
저는 그런 어머니를 보고 아침부터 배고파서 왔다며 밥을 달라 했어요. 그 말을 하면서도 심장이 어찌나 떨리던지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느라 힘들었어요. 제가 태연하게 밥 달라 말하며 집 안으로 들어오자 어머니는 당황스러웠는지 절 이상하게 바라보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어머니를 보고 말했어요.
밥 없어요? 그럼 저 좀 잘 테니까 밥 다 되면 깨워주세요. 배고파요.
그리고 어머니의 시선을 애써 무시하며 결혼 전 남편이 쓰던 방으로 들어갔어요. 어머니가 당장이라도 문 열고 들어와서 뭐하는 짓이냐고 할까봐 겁났는데 다행히 그러시지는 않더라고요. 덕분에 남편이 쓰던 침대에 편히 누워 푹 잤어요. 그리고는 시어머니가 절 어떤 눈으로 쳐다보시던 간에 신경 쓰지 않고 일어나서 편하게 밥 먹고 그대로 또다시 피곤하다고 한 뒤 방에 들어와 잤어요. 그렇게 한바탕 자고 일어났는데 시어머니가 연락했는지 남편이 왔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뭐해?
뭐하긴 뭐해. 피곤해서 쉬고 있지.
당신 미쳤어? 어디 아파? 왜 이래?
제가 너무 이상해 보였는지 남편이랑 시어머니의 시아버지까지 나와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아니, 쉬러 왔다니까 당신이야말로 왜 그래?
도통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물으니 다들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짜릿했어요. 황당해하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도 다들 아무 말을 못하니까요. 그날 이후로 저는 진짜 딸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연락도 없이 주말에 쳐들어오면
엄마 놀다 가요. 난 약속 있어서.
학원 외출한다고 나가버리고 어머니가 뭐 사달라 하면
나 돈 없어, 엄마.
라고 해버리고 일하고 있는데도 아무 때나 전화하면 한참을 안 받거나 전화 받아서는
바쁜데 왜 자꾸 전화해요, 엄마.
라며 신경질 내고 그랬어요. 그렇게 한 한 달 가까이 하니까 남편이 얘기 좀 하자 하더라고요.
당신 대체 요즘 왜 그래? 엄마한테 왜 이렇게 버릇없이 굴어?
내가? 아닌데, 난 당신이 어머니랑 친하게 지내라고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딸처럼 굴라 해서 진짜 딸처럼 한 건데 왜? 내가 뭐 잘못한 거야?
남편이 말에 저는 될 수 있는 한 가장 순수한 얼굴을 꾸며내며 남편에게 물었어요. 아기가 없어 보이는 제 말과 표정에 남편도 뭐라 말을 못하더라고요.
아니, 그건 아닌데, 그래, 보기 좋아. 근데 너무 편하게 대하는 건 아닌가 해서.
편하게 대하라며? 그럼 전처럼 불편하게 대해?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아니야. 알겠어. 편한 대로 해.
결국 저 편한 대로 하라 하더라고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렇게 지내다가 어머니 생신이 다가왔어요. 어머니가 괜히 돈 쓰지 말고 저희 집으로 오겠다고 그냥 편하게 밥이나 먹자 하더라고요. 알겠다고 하고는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요. 그냥 요리할 재료들만 잔뜩 사놨어요. 전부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요. 저녁 시간이 되고 시부모님이 집으로 오셨는데 음식이 아무것도 되어 있는 게 없자 당황하시더라고요. 특히 어머니는 화가 많이 난 것 같았어요.
예, 아무것도 안 했니?
절 보고 황당하다는 듯 물으셨는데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이제 하면 되죠. 가족끼리 먹는 건데 준비식이나 할 필요 있나요?
아니, 그래도 이제 준비하면 언제 먹어?
에이, 엄마 솜씨면 금방 하지요. 고기 사놨으니까 그것부터 구워요, 엄마. 전 회사에서 너무 무리했는지 팔이 너무 아파요.
저는 어머니 앞에 고기를 꺼내놓고 가위랑 집게를 쥐어드렸어요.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척 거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봤어요. 시아버지는 제가 소파로 오자 당황하신 눈치였지만 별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주말이라고 친구들이랑 피씨방에서 놀다가 시부모님보다 늦게 들어와서는 집안 분위기를 살피더니 어머니 옆에 붙어서 본인이 고기를 굽더라고요. 어머니는 냉장고 문을 열어보더니 제가 사놨던 재료들을 꺼내서 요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끝까지 꿋꿋하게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결국 어머니랑 남편이 음식을 다 차렸고 식탁에 앉아 다 같이 밥을 먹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우시더라고요. 생일인데 이게 뭐냐며 본인이 많은 걸 바란 것도 아닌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섭섭하다며 눈물을 보이셨어요. 남편은 어머니의 눈물에 화가 났는지 저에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너 꼭 이렇게 해야겠어? 이제 속 시원해?
저는 또 나만 나쁜 사람 만드는구나 싶어 욱하는 마음이 올라왔지만 아무 내색하지 않았어요. 어머니처럼 눈물을 글썽이며 착하게 말했어요.
아니, 나는 그냥 엄마가 편하게 먹자고 해서. 죄송해요, 엄마. 아니, 어머니. 저번에 생일 별거 아니라고 괜히 돈 쓰지 말라고 하셔서 이렇게 속상해 하실지 정말 몰랐어요.
제 말에 남편이랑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조용히 식사하고 있던 시아버지가 수저를 내려놓더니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러게 내가 당신 그만하라고 했지. 며느리도 남의 집 귀한 자식인데 그러면 안 된다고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끝까지 정신 못 차리더니 아휴.
당신은 가만히 있다가 또 왜 그래?
얘한테 그러지 말라고 내가 전부터 말했잖아. 그거 당신한테 그대로 돌아온다고. 들은 척도 안 하더니 이게 뭐야. 당신이 그동안 한 게 있으니 할 말도 없잖아.
시아버지는 시어머니를 크게 질책했어요. 그리고는 남편에게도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너도 그래 임마. 네 와이프인데 네가 지켜야지. 네 엄마가 세아가 못살게 구는 거 알면서도 맨날 모르는 척 하더니 이제 와서 왜 큰 소리야. 네가 그러고도 사내 새끼냐.
시아버지의 말에 남편은 아무 소리 못하고 입을 다물었어요. 시어머니는 말없이 옆에서 계속 우시더라고요.
세아가 미안하다. 내가 대신 사과하마.
그리고 시아버지는 저를 보며 사과를 하셨어요. 시아버지의 그 말에 저는 뭐가 미안하냐며 모른 척 하려 했는데 말이 안 나왔어요. 그리고 갑자기 저도 모르게 진짜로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 사람이 너 괴롭히는 거 뻔히 알면서도 앞에서 못 막아줬어 내가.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우습게 만들면 안 될 것 같아서 그거 존중해준다고. 네 마음에 피멍 드는 거 못 본 척했다. 내가 참 미안하다.
제 마음을 헤아려주는 시아버지의 말에 저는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었어요. 그동안 아닌 척 했는데 제 속은 여전히 썩고 있었는지 눈물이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컷 울고 나서 속에 있던 말을 빠짐없이 전부 다 말했어요. 너무 힘들었고 미칠 것 같았다고. 무엇보다 이런 내 마음을 남편은 전혀 알아주지 않고 매번 이상하다고만 해서 너무 힘들었다고, 다들 나한테 손가락질하는 기분이었다고 했어요. 온 세상이 나를 둘러싸고 도망갈 수도 없게 끊임없이 창으로 찔러대는 것 같아서 그냥 차라리 죽을까도 생각했었다고 얘기했어요. 이대로는 못 살 것 같아서 이혼도 생각했었다고요. 시아버지는 제 말에 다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며 제 등을 토닥여 주시더라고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제가 그렇게까지 힘들지 몰랐는지 놀란 눈치였어요. 특히 남편은 충격이 커 보였어요. 제대로 말도 못하더라고요.
정신 차려 이놈아. 멀쩡한 사람 네가 책임지겠다고 데려왔으면 행복하게 해줘야지. 이게 뭐 하는 짓이냐. 너 편하겠다고 네 와이프 모른 척하지 말고. 무조건 네 와이프가 네 인생에서 일 순위가 되어야 돼. 알아들어. 그거 모르겠으면 그냥 이혼해. 서로 더 힘들게 하지 말고.
시아버지는 남편을 보며 답답한 듯 냉정하게 꾸짖었어요. 남편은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드는지 못난 모습 보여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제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저 없으면 안 된다고 미안하다고 빌더라고요. 남편의 모습에 어머니는 기가 차다는 표정을 지으시다가 시아버지가 꾸짖듯 쳐다보자 바로 깨갱 하시더라고요. 어머니는 마지못해 저에게 사과를 하셨어요. 시아버지는 그 사과를 듣더니 앞으로 본인은 전적으로 제 편을 들겠다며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해도 좋다고, 다만 계속 살겠다고 하면 시어머니만큼은 본인이 확실히 단도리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고는 이제 둘이 얘기하라고 하시곤 시어머니 팔을 끌고 집으로 가셨어요. 그날 저는 남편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았어요. 남편이 본인도 알면서 모른 척 했던 것도 있다고 순순히 인정을 다 하더라고요. 앞으로 저를 우선적으로 위하겠다고 맹세도 했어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저는 어머니한테 하던 행동을 멈췄어요. 그리고 남편을 지켜보기로 했어요. 시아버지 말대로 그냥 확 이혼할까 싶은 생각도 들었지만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더 기회를 주고 싶더라고요. 진짜 믿고 싫었던 남편이지만 사랑이 완전 끝났던 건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시어머니는 드라마틱하게 달라지거나 하시진 않았어요. 다만 시아버지와 남편의 철벽 방어로 이젠 전처럼 저한테 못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그 이후로 어머니한테 따로 한 번 더 사과를 받긴 했어요. 아무래도 아들을 뺏긴 것 같다는 못난 마음이 작용한 것 같다 하시더라고요. 며느리라 갑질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다고 얘기하셨고요. 그래서 그냥 저도 솔직하게 말했어요. 그동안 어머니 너무 미워했고 미안하다는 말에 바로 괜찮다고 하기에는 내가 너무 마음고생을 해서 그 말이 안 나온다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머니와 불편한 며느리, 시어머니 사이로 서먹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제가 볼 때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는 적당히 서먹하고 거리 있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딸 같은 며느리라는 허울뿐인 말에 마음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더는 그 말에 속 썩지 말고 저처럼 뭐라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내 마음을 이해하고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제 경험상 적어도 제 마음의 응어리는 좀 풀리더라고요.